네, 안녕하세요. 플라잉토익 기초반 토마스 강사입니다. 어제 4월 26일 드디어 코로나 때문에 토익이 계속 취소가 됐었는데 시행되었어요. 그쵸? 형용사 문제가 조금 나왔었는데 생각보다 생소했던 형용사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같이 잡으면서 저랑 오늘 형용사의 위치 다시 한번 체계적으로 빠르게 되짚어 보도록 할게요. 자, 형용사의 위치에 대해서 그럼 저랑 같이 빠르고 체계적이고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관사라는 거 뒤에 1타로 명사가 필요해요. 그쵸? 명사 앞에 형용사 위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소유격이라는 거 뒤에도 명사가 1타로 필요해요. 그쵸? 명사 앞자리에 형용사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부형명. 제가 맨날 그렇게 공부하시지 말라고 얘기했죠? 명사 앞에 형용사, 하지만 명사 앞에 명사가 나오면서 복합명사 나올 수가 있고요. 명사 앞에 형용사, 형용사 앞에 부사, 하지만 형용사 앞에 형용사가 한 번 더 튀어나올 수 있다고 형용사 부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타동사라는 거는 뒤에 목적어가 항상 필요해요. 그쵸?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명사 앞자리에 형용사 당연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의해야 하실 건 이형식 동사는 주격 보어가 필요하죠. 이 주격 보어 자리에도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고 오형식 문장 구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계속 갈게요. 자, 동명사라는 거 뒤에는 항상 목적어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 명사 앞자리 형용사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 투부정사라는 것도 뒤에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 명사, 명사 앞자리 형용사 함께 묶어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입니다. 전치사라는 것 뒤에는 명사 혹은 동명사 플러스 목적어가 나올 수가 있었죠. 전치사와 명사 사이에 위치할 수 있는 품사, 형용사. 하지만 전치사와 동명사 플러스 목적어 사이에 위치할 수 있는 품사는 부사라는 거 상기 한 번만 더 시켜주세요. 마지막입니다. 관사라는 게 나온 상태에서 명사가 1타적으로 필요해요. 명사 앞자리가 형용사이기는 한데 지금의 문장 구조처럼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들어가면 앞에도 형용사, 뒤에도 형용사를 이어줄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여러분들이 생소해야 하는 형용사 단어 두 가지만 잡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 sticky라는 형용사가 띄어져 있는데요. 뜻으로서는 끈적거리는, 달라붙는, 방문자가 웹사이트에 더 오래 머물게 하는 이라는 뜻이 있어요. 단어를 공부하실 때 항상 뜻을 숙지를 하시되 뜻을 숙지하고 나서 이 품사가 어떤 품사인지 같이 꼭 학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문제를 풀 때 훨씬 수월하게 적용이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the라는 관사가 나오고 노트라는 명사가 나왔어요. 그 중간에 지금 sticky라는 아이가 위치를 하는 건데 뜻은 지금처럼 접착용 쪽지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접착용 쪽지가 뭐지? 라고 하면서 생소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포스트잇 같은 걸 생각을 하시면 훨씬 빠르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 예문인데요. the라는 관사가 나온 상태에서 콘텐츠라는 아이가 떴어요. 콘텐츠라는 아이 앞에 sticky라는 아이가 들어가면서 이게 뜻이 굉장히 좋은데요. 방문자들이 웹사이트에 더 오래 머물도록 잡아두는 매력적인 콘텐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하시고 나서 단어는 특히나 예문을 같이 보시면 도움이 효과가 좋을 거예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생소한 형용사 단어 하나만 더 잡을게요. 자, renewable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renewable이라는 단어의 뜻은 재생 가능한 혹은 갱신 가능한 이라는 뜻이고 품사는 형용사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많은 학생들이 어떤 에너지원의 재생 가능한 이라는 표현은 좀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두 번째 예문인 것처럼 이 renewable 뒤에 리스라는 아이가 나오면 뜻을 잘 덩어리로 해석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이 뜻은 연장 가능한 차용 계약이라는 뜻입니다. 단어를 공부하실 때 항상 덩어리적으로 표현을 묶어서 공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renewable과 반대되는 표현도 조금 알고 계시기를 바래요. non-renewable이라는 이 표현인데 재생이 안 되는 혹은 갱신이 안 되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non-renewable contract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서 갱신이 안 되는 계약이라는 뜻을 이룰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랑 형용사의 위치에 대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긴 했는데 항상 공부를 하실 땐 단어 공부, 특히나 단어 공부하실 때 뜻을 숙지를 하시고 이 단어의 품사까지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모든 토익커들 이제 토익이 다시 시작이 됐어요. 그렇죠? 토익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부사의 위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